아멘. 네, 오늘 우선 이제 오늘 이 구절을 통해 우리를 정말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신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제 에베소 지난주 새벽 예배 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교회의 섭리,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인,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연합되어지고 결합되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에베소서가 작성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20절에서 23절 말씀을 통해 이 신비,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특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20절에서 21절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신다는 신비한 섭리를 살펴보기 이전에 바울이 증언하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고 21절에 보면 그를 모든 이름 위에 높이셨다는 그 구절이 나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신성을 가진 하나님이십니다. 네, 그분께서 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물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그리고 우리의 참된 대적인 사탄의 권세를 꺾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지난주 새벽 예배 말씀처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의 부르심이 얼마나 크고 영광스러운지, 동시에 그 부르심의 소망과 그분의 영광스러움을 알 때 진실로 우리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우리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가장 값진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께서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완성하시기 위해 죽으실 필요가 없는 그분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고 십자가 상에서 모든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켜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잠시만요. 예, 모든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셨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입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죄 없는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죄 없는 몸으로 이 땅에서 사셨으며 죄 없는 몸으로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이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모든 요구를 만족시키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모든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켰다는 증거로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완성하신 이 일을 너무나 기뻐하셨습니다. 그 증거로 우리가 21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하늘이나 땅에 있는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게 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믿고 있는 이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되신 바로 그분은 모든 만물 위에 뛰어난 이름입니다. 그분은 처음부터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며 영세전부터 계셨던 영존하신 성자 하나님이신 동시에 그리스도의 일을 완벽하게 성취하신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순종하신 이 사역의 크고 놀라운 비밀을 더욱 알아가야 할 것입니다. 힘든 상황 속에 있든지 또 뭐 어려운 상황 속에 있든 슬픈 상황에 있든 아니면 즐거운 상황에 있든 혹은 뭐 교역자로 부르심을 받았든 또는 평신도로 부르심을 받았던 지금 사역을 하고 있든 혹은 직장에서 힘을 다해 일하고 있든 매 순간 우리의 눈과 마음이 항상 만물 위에 뛰어난 그리스도에 향해 있어야 하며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의미와 목적의 이유가 우리에게 더욱 크게 다가와야 할 것입니다. 22절 도입부 말씀을 보면 우리의 상황과 걱정과 근심과 상관없이 우리가 그리스도이시며 주인으로 모시고 계신 예수님은 그분의 발 아래 모든 만물이 복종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더욱 굳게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우리가 머리로 섬기고 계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두 번째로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몸이라는 놀라운 비밀을 이 에베소서 1장 20절부터 23절 말씀을 통하여 더욱더 알아가야 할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뿐만이 아니라 당시 소아시아에 있던 많은 초대 교회들은 여러 이런 가정교회들이 연합한 형태로 교회가 존재하였습니다. 그 당시는 여러 가지 교통의 제약이 있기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쉽게 한 교회에서 모일 수 없는 그런 형편이 있는 교회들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정교회들이 연합한 형태로 교회가 존재하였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한 교회당에 모든 성도가 모인 형태의 교회가 아니라 한 가정 혹은 소규모의 지역 공동체가 연합해서 이 에베소 교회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제 뿐만 아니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그분을 주인으로 모신 모든 성도들은 각각의 개인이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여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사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이렇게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개인의 머리이시고 가정 공동체의 머리이시며 지역 교회의 머리이시고 또 나아가 귀한 복음 가득한 교회 전체의 머리가 되십니다. 이런 귀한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가고 그분을 닮아가며 항상 그분과 연합하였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 23절 그 후반부에 보면 교회는 네, 23절 네, 도입부네요. 죄송합니다. 23절 도입부에 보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머리와 떨어져서 살 수 있는 몸은 사실은 없습니다. 몸의 각 마디는 모두 머리의 지시대로 머리에서 생각한 대로 움직이는 것이 사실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입니다. 우리는 예전에 세상의 종노릇하는 자로 죄에 노예된 상태로 사탄의 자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완벽하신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인해 그분을 머리로, 다른 말로 해본다면 나의 주인으로, 또 다른 말로 해본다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 살아갈 수 있는 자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분이 그렇게 변화되었습니다. 동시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의미는 우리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는 손으로, 누구는 발로, 네, 어디까지나 비유입니다. 누구는 허리로, 누구는 눈으로 각 지체의 분량과 능력과 부르심에 합당하게 연결되고 연합한 공동체라는 것을 또 의미하기도 합니다.
교회는 단순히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드리기 위한 장소만은 아닙니다. 이것이 너무나 귀한 일이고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알기 위한 귀한 도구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그 목적만을 위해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해 주신 것은 아닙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몸된 우주적인 또 혹은 이제 보편적인 교회 안에서 우리 한 명 한 명을 교회로 불러주셨고요. 동시에 우리를 그 복음 가득한 교회라는 귀한 공동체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해 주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셨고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연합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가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귀한 부르심의 한 부분입니다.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2022년에 그리스도 안에서 귀한 동역자를 만나서 가정을 이루게 해주셨고요. 동시에 이제 청년부에서 남전도에 소속되게 하셔서 교회를 섬기시는 귀한 집사님들과 장로님들과 교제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고 감사하다는 것을 사실 하나하나 깨닫는 과정에 또 있고 또 그런 깨닫는 과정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교역자로 불러주시고 당대 세계복음화를 위해 헌신하고 계신 다른 교역자분들을 더욱 가까운 지근거리에서 섬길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해 주신 것에 대해서도 사실 굉장히 큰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허락해 주셨고요. 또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더욱 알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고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더욱 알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는데요. 제가 제 개인적인 간증을 드린 이유는 동시에 우리 개개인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시고 교제를 통해서 다른 성도들과 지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더욱 풍성하고 더욱 알아갈 수 있는, 더욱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동시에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더욱 알아갈 뿐만 아니라 각 개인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신비하고 감사한 섭리에 따라 교제와 연합, 사랑과 나눔 속에서 다른 지체 속에서 역사하고 있는 그리스도를 보고 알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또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시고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특권, 은혜, 계시를 허락해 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교제와 또 사랑과 연합을 통해서 다른 성도들 속에 역사하고 있는 그리스도를 보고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장으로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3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십니다. 한번 에베소서 1장 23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사실 말씀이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딱 그 개역개정 성경만 읽어서는 이 말씀이 정확하게 어떠한 의미인지 잘 부딪히지 않아서 쉬운 성경을 한번 참고해 보았는데요. 쉬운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시며 모든 것을 넘치도록 채우시는 분이 계시는 곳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복음으로 만물을 충만하게 하는 통로의 역할을 하는 곳이며 하나님의 임재가 실제로 임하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동시에 또 그렇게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복음 가득한 교회가 거룩하게 감당해야 할 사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할 수 있도록 한 손에는 복음으로 또 한 손에는 사랑을 전해야 하는 귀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고, 또 항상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우리 자신을 더욱 더 귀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또 그런 순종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 만물을 충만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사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만물을 회복시키고 만물을 하나님 임재 앞에 충만하게 할 수 있는 도구로 교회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역할이고 또 교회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더 충만하게 경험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한 연합하고 교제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경험해 가는 와중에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 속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복음을 증언하는 개인과 교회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또 그것이 교회의 존재의 이유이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입니다. 예, 말씀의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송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육신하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모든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킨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모든 이름 위에 높이셨고 특히 그분을 교회의 머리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개개인을 그리스도의 몸으로 불러주시고 또한 동시에 연합하고 결합되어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우리 개개인을 삼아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셔서 모든 만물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닮아가고 교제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자리로 그리고 귀한 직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영광이 또 이러한 모든 축복이 모든 복음 가득한 교회 성도님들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의미가 날마다 또 예배를 통해 교제를 통해 더욱더 풍성하게 깨달아지며 믿어질 수 있는 모든 복음 가득한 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기도함으로 새벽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귀한 복음 가득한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가며 그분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완성하신 그리스도의 사역의 의미와 뜻을 더욱더 깨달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시고 교회 안에서 성도 간의 교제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귀한 교제와 사랑 속에서 성도 다른 지체들을 더욱더 알아가게 하여 주시며 그 지체 속에서 역사하고 일하고 계신 하나님 또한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귀한 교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귀한 교제 속에서 모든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만물을 회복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할 수 있는 모든 복음 가득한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귀한 새벽 예배 되게 하여 주시며 그러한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말씀이 더욱더 깊이 더욱더 선명하고 정확하게 조명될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오늘 하루 가운데 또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